아, 그러니까 나 백희 있었으면 치킨 먹었다.
음.
어, 레알 크크만
아, 진짜.
그럴 수 있어.
치셈.
어, 레, 리얼 크크.
니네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백희야, 얘네 영혼이 없는데? 나는 무슨 거의 무슨 뭐 좀비 영화 시체가 대답하는 줄 알았어, 얘들아.
아, 저 형이 프레임을 씌운다니까 봐.
아니,
어, 나는 거, 거의 무슨 좀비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요. 와, 저희는 후라, 저기는,
근데 백희야, 우영이는 대답도 안 하더라.
네, 했는데? 아, 저 했어요.
<laughs>
와, 저
했어요.
어.
이제 몰아갈 사람이 없으니까 초딩을 몰아간다.
아, 이,
와.
야, 프로게이머들은 그냥 아예 에란겔은 디피 쓰더라.
와. 아, 근데 진짜 디피 좋긴 함.
음.
세네발 컷 내는 게 진짜.
프로 기준 아님?
형은 프로급이잖아. 그러니까 써도 되지.
이거 논란 일어날 듯.
아, 뭘 논란이 일어나.
프로 비하 발언. 프로, 프로 비하 발언.
시청자분들도 다 이, 지금 시청자분들 인정 인정 난리가 났어. 아, 여러분들 인정 인정 도배 멈춰주세요.
어.
방송에 방해됩니다.
님들, 님들이, 그러니까 안 보이는데?
무릎 갈고리가 올라온대요, 형님?
시끄러.
형숙이님 팀 킬시 삼천 원 가능?
저. 저.
너무 좋고 키읔키읔.
아, 얘들아, 파밍 그만하고 차 좀 구해.
차가 없어요.
네, 찾겠습니다.
차가 없잖아.
차가 없으면 배그 끝나?
아니요.
형도 찾아.
없으면은 어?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왜 요즘 애들 이게 요즘 아니야, 요즘 요즘 어린 것들은 근성이 없어, 근성이.
그러니까.
아잉.
어, 홍삼 냄새나. 홍삼 캔디.
나중에 어 사회생활 나갈 때
뭐 안 되면은 뭐 직장 상사한테 뭐 없습니다, 안 됩니다 이럴 거야? 없으면 만들어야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씹어야지.
그거 파밍하고 있는 분 누구시죠?
어, 아, 나는 임마 직장 상사잖아. 파밍해도 되지.
아,
어, 빨리 차나 구해 임마.
아,
아, 네.
어.
아,
아, 우리 사렙 가방 죽었네. 아, 야야야, 앞에 앞에.
형님, 제가 먼저
야야야, 연구소 올려, 연구소, 연구소 올려, 연구소.
네.
야, 바로 아래, 바로 아래.
확인요.
바로 아래, 트라야, 우리 바로 아래.
하나 기절. 우리 바로 아래 하나 있는 건 아니에요.
나이스. 야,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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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편, 트라 건너편.
내 앞에 있다.
아래 하나 더, 아래 하나 더.
기절?
나,
새끼절인데?
음, 야, 라스트 하나 찾아.
이 앞에 있는 애인 것 같아요. 멀리 있는 애.
야, 능선.
여기 이, 이 집에 올라갔어요.
오케이.
다른 팀 붙었어.
어, 내 앞에 있다.
야, 수기야, 빼고 갈게. 울지마. 형 있어.
어?
뒷능선에도 애들 있고.
다른 애 내가 하나 기절시켜놨어.
야, 어디야? 옥상이야, 이 층이야?
그건 못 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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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능선 쪽, 여기 능선 쪽이에요.
아, 능선 쪽 오케이. 야, 넌 거기 자빠져서 뭐하냐?
네.
어, 집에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 집 올라가서 보라고.
아유, 물복자.
아.
아, 핑 잘못 찍은 거 뭐야? 아, 몰랐잖아.
잘못 찐 게 아니고 저기 가서 누워서 봐야
아, 몰라.
아니,
변명 컷.
시야를 딱 말했는데.
총소리가 이 앞에서 났잖아, 이 물복자야.
네.
오토바이, 오토바이. 기절. 야야야, 얘, 야, 나 얘네 불안해 죽겠네, 이거.
아, 이.
능선.
그러니까요.
밀고 오자. 야야, 수기야, 다 해왔다. 다혜야, 어서와.
어, 안녕하십니까.
뛰는 거 봐.
안녕하십니까.
에이.
안녕하십니까.
어.
어우, 극혐.
아니.
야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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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 내 목소리가 너무 멋있어요.
아.
야.
와, 내가 다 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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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트라형, 진짜 내가 세 명 다 닦았다.
어? 프라시.
어, 한 명 남았다니까?
떨, 떨, 떠.
아!
나이스. 어.
아.
아니, 길막.
됐어.
오씨.
오. 야, 죽을 뻔했다.
트라야, 작품 하나 하자. 어차피 물복자 뒤진 거야. 작품 하나 하자.
아니, 저거 내가 다
아, 그러니까요.
어. 어, 내 다음 물복자, 내 다물, 내 다물, 응,
닦았는데. 아!
어, 내 나물.
내 다물.
<laughs> 어, 내 나물.
아, 뭐, 수기는, 쟤는 뭐, 정복자, 뻘로 찍었어, 뻘로.
어.
버스 탔어, 버스.
솔로인데 어떻게 버스를 타냐고요.
뭐, 핵 썼어, 핵, 핵. 핵 썼어, 핵.
아,
일단 그래도 검문 때렸어.
저기 앞쪽에서만.
다래가방 죽었고, 이제 뭐, 물복자 죽었으니까 이제 진, 진짜들끼리 해야지, 트라씨.
물복자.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라고.
고럼, 고럼.
아.
야, 차소리.
이게 뭐야, 첫 사운드.
자, 이제 hide, hide, hide. Hide, hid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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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야, 임마!
아, 뭐해, 물복자!
아씨.
아, 물복자 새끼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 하이드 몰라?
아! 아, 여기서 이제 트라이언도 물복자 소리.
아이고.
아!
앞에 라스트, 딸피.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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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사고.
개딸피, 여기 앞에. 제 바로 앞에.
오, 애매.
아, 라스트가 아니야. 앞에 더 있어.
어?
아, 물복자답다.
아.
뭐함?
아, 뭐하냐?
뭐 하는 거야, 쟤?
앞에. 아, 걸리네, 저기.
아, 이거 영어로 막, 오, 쉣!
오!
오, 씨!
비상탈출! 와, 나 대가리 빵꾸 날 뻔했다.
<laughs>
야, 바로 앞에 총 박히는 거 뭐?
아, 트라씨, 하이드 모르세요?
에?
아니, 형, 내가 물복자가 아니라니까.
아이.
저 형이 물복자라고.
바로 쏠 줄, 바로 쏠 줄.
와. 와, 하이드 하자는데 거기, 와. 아, 이거 물복자들이랑 게임하기 힘들어, 진짜.
와.
아니, 들, 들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아까 세 명 기절시키고 다운됐습니다. 오.
오. 저, 저게 보여?
야.
이게 보여?
헤드라 보임.
아. 야, 저게 보여?
이게 진, 여러분들 이게, 이게 진짜입니다.
아까 저 뒤에 빠졌는데?
저런 가짜 물복자들이랑 다르죠.
홍성기 이러고 있네.
나 봤나?
잘 가.
오! 야, 저게 점프 견착으로 헤드가 맞아?
오!
여러분들 물복자들이 뭘 알겠어요?
오?
나...
오, 차차차.
차 온다.
뭐야?
어?
오, 네.
쟤 뭐임?
와, 차 연기 나는데?
오, 연기 난다.
오이구.
아, 싸늘하다.
응, 어.
오케이, 걸렸어. 걸렸어.
오,
이거 근데 이 다음 원이 문제인데?
근데 이거 무조건 다음 서클에 내가 가는 서클이다.
오.
깜짝.
뭐야, 어디야?
옥상 아니, 저기 능선 꼭대기 아니네?
아, 확인. 감? 어, 한, 아, 한 대 맞았다.
오.
오,
뭐야.
먹나?
나이스!
오!
저기요, 선생님들.
네?
네.
네?
네, 버스비 주세요.
네?
버스비가 뭐지? 나 버스를 탄 적이 없는 것 같아.